이천이십칠 학년도 수능대비 수능기출의미래 수학 일 삼각함수 육십사 번. 자, 선분 에이비의 길이가 이 루트 칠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비씨의 중점을 P 그랬는데 비씨를 오 대 일로 내분한다 그랬으니까 여기를 K라고 하면 여기가 이 케이 되면서 여기 삼 케이, 그럼 오 대 일 되는 거 괜찮죠? 그 다음에 자, 선분 에이큐의 길이는 또다시 삼 루트 이라고 주어져 있고 각 큐에이피 그랬는데 이 각을 뭐 내가 알파, 그럼 사인 알파 되는 거, 에이피큐 이 각을 베타, 그럼 이 각은 파이마 베타 뭐 이런 거는 많이 쓰이니까 그러면 아 여기다 정리 하나 할게요. 사인 알파는 뭐라고 쓸 수 있어? 이분의 루트, 아 삼분의 루트 이죠. 삼분의 루트 이의 사인 베타 이렇게 하나 써놓고 거기서부터 시작을 해야겠다. 삼각형 에이피큐에서 에이피큐에서 사인 알파분의 이 케이 되는 거 이해가지? 근데 사인 알파 자리에 삼분의 루트 이 사인 베타 이렇게 써놓으려고. 그거는 사인 베타분의 누구랑 같다고? 삼 루트 이랑 같다고. 맞습니까? 오, 사인 베타 사인 베타 약분되거든요. 어, 그럼 이 케이는 자, 대각선 곱하니까 삼, 삼 없어지고 이가 되어서 k 값이 얼마라는 거? 일이라는 거. 그러니까 여기는 그냥 삼, 그냥 이, 그냥 일. 아, 그러면 삼 분 에이씨가 육이었다 되는 거 괜찮습니까? 음, 그리고 나서 삼 번 에이피의 길이를 바로 구할 수 있겠는데 파포스의 중선 정리 가면 되겠다. <laughs> 삼각형 에이피큐에서 아 에이비씨 아 아직 안 되는구나. 왜냐면 C를 모르네. 그쵸? 어, C를 모르면 우리가 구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 그러면 조금만 더 디테일 살려보고, 자, 코사인 베타를 가지고 삼각형 누구하고 에이비피 에이비피하고 삼각형 에이큐피에서 가겠습니다. 코사인 베타라고 하는 것은 뭐라고 쓸 수 있어? 자, 왼쪽에 삼 분 에이피 길이를 x라고 하고 x를 먼저 구하고 가려고. 어, 얘는 파이마 베타니까 마이너스로 시작할게요. 마이너스 이 곱하기 삼 엑스 분의 x제곱 플러스 구 마이너스 이십팔 마이너스 십구 되는 거 괜찮습니까? 그거는 자, A, 에이피큐 삼각형에서는 이 곱하기 이 엑스 분의 그쵸? x제곱 플러스 사 마이너스 십팔이니까 마이너스 십사까지 괜찮나요? 자, 이 엑스 이 엑스 약분되고 대각선 곱하면 이 엑스제곱 마이너스 삼십팔은 마이너스 삼 엑스제곱 플러스 삼 곱하니까 사십이. 그러면 오 엑스의 제곱은 얼마야? 팔십 되는 거 괜찮습니까? x제곱이 십육이니까 x는 얼마였다는 거? 사였다는 거 먼저 하나 구해볼 수 있겠네요. 자, 이 길이가 사. 그러면 에이씨 구할 수 있죠. 파포스의 중선 정리 가겠습니다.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자, 먼저 에이비의 제곱 그러면 이십팔 플러스 에이씨의 제곱이라고 그냥 쓸게요. 그거는 두 배에 그 다음에 사, 사, 십육 에이피의 제곱 플러스 비피의 제곱 구 되는 거 괜찮습니까? 그럼 에이씨의 제곱은 이십오, 오십에서 이십팔 빼는 거니까 이십이. 따라서 선분 에이씨가 이십, 루트 이십이라는 거 먼저 구했고요. 삼각형 에이비씨에 뭘 구하라고 했어? 지금 외접원의 넓이를 구해라 그랬으니까 나는 코사인 B를 가지고 문제 풀어야 되겠다. 괜찮나요? 삼각형 에이비피 한번 하고 에이비씨 한번 하고 어, 뭐 길이를 다 알고 있으니까 상관이 없겠구나. 그치? 그러면 삼각형 누구한테서 갈 거냐면 에이비피로 갈게요. 숫자가 좀 작은 걸로. 코사인 B라고 하는 것은 원래 어떻게 구하는 거야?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이 루트 칠분의 그러면 이십팔 더하기 구, 삼십칠 마이너스 십육, 그러면 이십일, 그럼 삼으로 약분되죠? 그러면 칠 될 거고 루트도 약분되니까 루트 칠. 다시 말해서 코사인 B가 지금 얼마 나온 겁니까? 사분의 루트 칠 나온 거죠? 그러면 사인 B는 당연히 얼마겠어? 사분의 삼 되는 거 괜찮습니까? 우리 지금 원하는 거 누구냐면요, 삼각형 에이비씨 외접원의 넓이거든요. 그러니까 자, 루트 이십이는 어떻게 구하는 거야? 이알 사인 B 사분의 삼 되는 거 괜찮죠? 그러면 이 될 거고요. 따라서 반지름의 길이가 얼마 나오는 거니까 삼분의 이 루트 이십이 나오는 거니까 넓이는 구분의 팔십팔 파이 되는 거 괜찮나요? 답이 몇 번에? 이 번에 보인다. 자, 그 다음 육십오 번은요. 반지름의 길이가 이 루트 칠인 원에 내접하고 그랬습니다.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는데 어디 사인 비씨디, 비씨디가 루트 칠분의 이라고 나와 있네요. 그 각을 뭐 내가 세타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러니까 지금 그림에서 사인 세타가 얼마라는 거, 루트 칠분의 이라는 거, 게다가 사각형 에이비씨디는 내접 사각형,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이니까 여기는 백이십 도라는 거. 그러면 반지름이 나와 있으니까 선분 비씨의 길이를 먼저 구할 수 있겠다. 선분 비씨는 이알, 그러니까 사 루트 칠 곱하기 사인 육십 도 이분의 루트 삼 가게 되면 약분하니까 이 루트 이십일, 여기가 지금 이 루트 이십일 이렇게 구할 수 있겠네요. 우리 지금 비디하고 씨디 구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 이건 사인 값, 사인 세타 알고 있으니까 자, 또 사인 법칙으로 가겠습니다. 사인 백이십이니까 이분의 루트 삼분의 이 루트, 아 뭐야. <laughs> 그냥 반지름 공식 사인 법칙 가면 되잖아. <laughs> 선분 비디는 이렇게 가도 상관없잖아. 그쵸? 삼각형 비씨디에서 보고 있습니다. 반지름을 알고 있잖아. 사 루트 칠 곱하기 사인 세타. 사인 세타는 루트 칠분의 이 가는 거니까 얼마야? 팔이죠. 팔. 되는 거 괜찮나요? 아, 그 다음 씨디의 길이 가려면 이제 코사인 법칙 가면 될 것 같은데요? 그러면 씨디를 뭐 X라고 하고 코사인 세, 뭐 세타는 해도 되고 백이십은 할까요? 그치? 그러면 아, 사 곱하기 이십일이니까 팔십사는 이렇게 갈게요. 팔, 팔에 육십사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이 곱하기 팔 엑스 곱하기 이분의 일인데 플러스로 바뀌겠죠. 쓱쓱 약분되고 x제곱 플러스 팔 엑스 마이너스 이십은 영 갈 거니까 십 곱하기 이 뿔마 가니 x는 당연히 얼마? 이. 그래서 x는 이. 문제는 둘이 더해라 그랬으니까 답은 십 되어서 이 번이 답이겠습니다. 자, 그 다음 육십육 번 다음 조건을 만족하는 삼각형 외접원의 넓이가 구 파이 그랬으니까 아, 그 외접원의 반지름은 삼이다 라고 주어졌고요. 코사인끼리 그 값이 같으려면 이건 각 B하고 각 C가 서로 어때? 같다라고 얘기할 수 있으니까 이등변 삼각형이 될 거고요. 그러면 내가 삼각형 하나 그려서 여기 A, 여기 B, 여기 C. 그러면 이 길이를 A라고 썼을 때 요거 먼저 또 쓸 수 있죠. 이열분의 A니까 이거는 삼 에이는 이 비라고 쓸 수 있으니 B는 뭐라고 쓸 수 있다? 이분의 삼 에이 먼저 하나. 그러니까 여기 이분의 삼 에이. 근데 이등변이었단 말이죠. 그러니까 여기도 이분의 삼 에이. 그러면 바, 어, 코사인 A를 구할 수 있겠네요. 그쵸? 코사인 A는 왜냐면 전부 다 길이가 A로 표현되어 있으니까. 그쵸? 이 곱하기 얼마야? 사분의 구 A제곱 약분했습니다. 그 다음에 사분의 구, 사분의 구 두 개니까 이분의 구 마이너스 일 된 거 괜찮습니까? 쓱 약분되고 답은 구분의 칠 되는 거 괜찮나요? 따라서 사인 A는 얼마겠어? 구분의 십육, 이. 그러니까 사 루트 이 답으로 나오겠습니다. 까지 괜찮나요? 그러면 이제 문제는 뭘 물어봤다고? 삼각형의 넓이가 얼마니? 그랬으니까 끝난 거 아닙니까? 아, A 아직 못 구했나요? 아, A는 어떻게 구하는 거야? 원래 이알 곱하기 sin A니까 구분의 사 루트 이 해서 구하면 되는 거였죠. 삼으로 약분이 될 거고요. 답은 삼분의 팔 루트 이가 한, 그 A였다. 그러면 삼각형의 넓이는 원래 어떻게 구해? 이분의 일 곱하기 사분의 구 A제곱 가는 거니까 구분의 팔, 팔에 육십사 곱하기 이 곱하기 sin 끼인가. 그러면 구분의 사 루트 이 되는 거 이해 가나요? 음, 그러면 어디 이하고 사, 이, 팔은 없어지고 구 하나 약분되고 답은 얼마겠어? 구분의 육십사 루트 이가 나오는데 오 번에 답이 보인다. 자, 그 다음 육십사 번은요. 사각형 에이비씨디가 내접 사각형이다. 이 각은 뭐 세타 세타. 어, 그러면 원주각이 같으니까 길이도 똑같다. 삼 분 에이비의 길이는 오 나왔고요. 에이씨의 길이는 삼 루트 오 나와있고 에이디는 칠일 때 문제는 원의 반지름 물어봤으니까 그 세타하고 x를 이용하면 답이 나올 것 같습니다. 원래 그치? 아, x제곱은 코사인 세타를 서로 같다 그랬으니까 코사인 세타는 이렇게 시작을 해야 되겠다. 그쵸? 그러면 문자 하나만 남기니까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어떻게 가야 돼? 이 곱하기 아, 십오 루트, 아, 그냥 써야겠다. 약분될 수 있는 거 있으니까. 이 곱하기 오 곱하기 삼 루트 오분의 이십오 플러스 사십오 마이너스 x제곱. <laughs> 산수 계산할 걸 그랬나? 이 곱하기 삼 루트 오 곱하기 칠분의 사십오 더하기 사십구 마이너스 x의 제곱. 되는 거 괜찮죠? 그러면 어디 삼 루트 오, 삼 루트 오, 이, 이 없어지고 대각선 곱하면 되는데 이게 지금 얼마입니까? 구십사 될 거고요. 여기는 사십, 오십, 육십, 칠십 될 거고요. 그러면 칠칠에 사백구십 마이너스 칠 엑스 제곱은 구십사에다가 오 곱하는 거니까 얼마? 구, 사십오, 사백칠십 마이너스 오 엑스의 제곱. 그러면 넘어가니까 이 엑스 제곱은 이십 되면서 x가 얼마라는 거? 루트 십이라는 거 구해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코사인 세타 구하면 되는 거죠. 하나 대입하면 되는 거니까. 자, 코사인 세타는 바로 갈게요. 이, 오, 삼 루트 오분의 그러면 칠십 마이너스 십 그럼 육십 되는 거 괜찮나요? 삼, 이 어, 이거 육, 삼십이니까 그럼 여기 이가 되면서 코사인이 루트 오분의 이 되는 거 괜찮나요? 그러면 당연히 사인 세타는 얼마겠어? 사인 세타는 루트 오분의 일 나오겠지. 문제가 지금 원의 반지름 물어봤잖아. X, 즉 루트 십은 이알 사인 세타 되는 거 이해가죠? 그럼 넘기면 되니까 R은 이분의 오 루트 이, 이분의 오 루트 이 답이 있나요? 답이 일 번에 보인다.
육십팔 번. 자, 선분 비씨가 육이다 라고 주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선분 에이씨를 사 대 삼으로 내분하는 점을 D라고 지금 여기 하나 표시해놨습니다. 나와 있는 게 없어가지고 그냥 표시만 할게요. 그 다음에 이 주어진 각은 알파, 알파라고 얘기할 건데, 그러면 디에이, 이거의 알파, 사인 이디에이, 이디에이, 그러니까 이 각을 베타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먼저 사인 베타는, 그쵸, 세 배의 사인 알파다라고 먼저 하나 찾아볼 수 있고, 어, 그러면 이 각의 크기는 파이마 베타 되는 거니까 삼각형 디비씨에서 내가 먼저 어, 사인 알파분의 뭐라고 쓸 수 있어? 선분 씨디는 사인 파이마 베타는 사인 베타랑 같은데 사인 베타는 삼 사인 알, 알파랑 같으니까 그거분의 육 계산하고 나니 아, 씨디가 얼마라는 거 이라는 거 구해볼 수 있겠네. 근데 아까 이게 지금 사 대 삼 그랬으니까 사 대 삼은 에이디 대 이. 따라서 에이디는 삼분의 팔 되는 거 괜찮습니까? 음, 좋아 좋아. 그리고 나서 삼각형 누구를 볼 거냐면 에이디이에서 보겠습니다. 삼각형 에이디이에서 자, 또 사인 법칙 갑니다. 사인 알파분의 선분 D. 다시 사인 알파분의 선분 디이는 자, 이번에 사인 베, 아, 베타분의 아, 이거 아까 나와 있었죠, 길이. 아, 여기 루트 나와 있었거든요. 아, 사인 베타분의. 근데 사인 베타 대신에 나는 삼 사인 알파라고 쓸 거니까 그거분의 루트 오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결국 선분 디이의 길이를 얼마라고 알려준 거야. 아, 삼분의 루트 오라고 알려준 거니까 우리는 그 삼각형 어디에서 에이디이에서 그치? 어, 코사인 알파를 구할 수 있겠네요. 코사인 알파는 그쵸? 이 곱하기 삼분의 팔 곱하기 루트 오분의 구분의 육십사 플러스 오 마이너스 구분의 오 되는 거 괜찮습니까? 음, 그러면 어디 위아래 구 곱하고 갈게요. 사십오에서 오 빼는 거니까 사십. 그러면 여기 백사가 있고요. 여기다 구 곱하니까 육, 팔에 사십팔 루트 오 되는 거 괜찮습니까? 아, 팔로 어, 약분이 되죠. 팔, 일은 팔, 팔, 삼, 이십사, 여기는 팔, 육. 그러니까 지금 코사인이 육 루트 오분의 십삼 되는 거 이해갑니까? 아, 그러면 우리는 사인 알파 바로 구할 수 있는 거잖아. 어차피 분모는 똑같을 거니까 그럼 백팔십에서 얼마 빼는 겁니까? 백육십구 빼는 거죠. 그러면 아, 십일 되는 거 맞습니까? 루트 십일까지 괜찮나요? 문제가 뭘 물어봤다고? 삼각형 비씨디에서 외접원의 넓이니까 E는 가야겠네. 이알 사인 알파. 그러면 육 루트 오분의 루트 십일. 그러면 이는 약분 될 거고 반지름의 길이가 지금 얼마인 거라 루트 십일분의 육 루트 오 나오는 건데 원의 넓이 물어봤으니까 십일분의 백팔십 파이 해서 답이 일 번에 보인다. 자, 그 다음에 육십구 번 선분 에이비의 길이가 삼이고 선분 비씨의 길이가 사. 그 다음에 각 B가 직각. 근데 선분 에이비를 이 대 일로 내분하는 점을 D 그랬으니까 반지름이 이다 이렇게 지금 알려준 거네요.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laughs> 선분 씨지의 길이가 이 루트 육이다 하나 주어져 있고요. 각이 같다니까 뭐 이 그 주어진 각을 뭐 세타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각도 세타 되는 거 괜찮죠? 음, 삼, 사니까 어 그러면 에이씨의 길이는 오가 되면서 이 길이는 삼 되는 거 괜찮습니까?
오케이. 자, 그 다음 우리가 지금 구하라고 하는 거는 선분 지에이치의 길이를 구하라고 얘기했는데요. 더 이상 알려주는 거는 없고, 자, 이제 선분 뭐 이거 반지름이니까 뭐 이 정도 한번 표현해보고, 그 다음에 여기도 이렇게 연결해 보겠습니다. 어차피 씨에이가 일직선상에 있으니까 그렇다면은 원주각, 자, 나타낼 수 있는 게 있을까요? 여기서 표시할 수 있는 거는 없고, 우리가 지금 알 수 있는 거가, 아, 여기서 사인 세타 구할 수 있구나. 사인 세타가 오분의 사라는 거, 코사인 세타가 오분의 삼이라는 거. 근데 저기 세타 있으니까 내가 G에서 여기다 수선의 발을 떨어뜨려서 H라고 하면, 자, 사인 세타는, 잠시만요. 이거를 이쪽에 옮겨가지고 예쁘게 써야겠다. 사인 세타를 뭐라고 쓸 수 있어? 그치. 이, 이 루트 육분의 아, 사인 세타니까 지에이치, 아, 지에이치는 안 되는구나. Sorry. <laughs> 지피라고 할게요. 오케이, 그러면 지피 되는 거 괜찮습니까? 대각선 곱하니까 지피의 길이 바로 나오는 거죠. 오분의 팔 루트 육 되는 거 맞습니까? 음, 필요할지 모르겠지만, 그 다음에 그럼 이거는 코사인이니까 마찬가지로 이 루트 육분의 피씨 되는 거 이해가죠? 그러면 오분의 육 루트 육, 뭐 길이의 비로 갔어도 돼. 오분 삼 대 사 대 오 간 거랑 똑같습니다. 결론은. 아, 그러면 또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있을까요? 삼각형 이제 어디서 볼 거냐면 C, 그치, 큰 삼각형 보이나요? 이거를 봤어야겠다. 씨지에이 보이죠? 여기서 이 삼각형. 오케이, 오케이. 자, 씨지에이. 지금 세 변의 길이를 우리가 다 알고 있잖아. 그러니까 어떤 각을 내가 궁금해. 이 각을 베타라고 한다면, 그쵸? 오케이. 그거를 이용해서 문제를 한번 풀어보려고. 삼각형 씨지에이에서 코사인 베타는 이렇게 시작할까요? 그치? 어, 코사인 베타는 어디 이 곱하기 오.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오분의 사 더하기 이십오니까 이십구 마이너스 이십사. 그럼 약분되니까 아, 코사인 베타가 사분의 일이라는 거 구해볼 수 있겠다. 그러면 당연히 사인 베타는 얼마라는 거? 사분의 루트 십오라는 거 구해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내가 여기서 수선의 발을 떨어뜨려가지고 아, 이 각을 한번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볼 건데, 이 각의 크기를 내가 알파라고 하면 이쪽의 각은 파이마 알파 되는 거 괜찮습니까? 근데 여기서 아까 베, 사인 베타, 코사인 베타를 우리가 알고 있으니까 이렇게 수선의 발 떨어뜨려 보면 괜찮나요? 어, 아까 코사인 베타가 사분의 일이니까 이 길이는 이분의 이분의 일, 그러니까 여기가 이분의 일 되는 거 이해가지? 그럼 이 길이가 얼마 되는 거야? 이분의 삼 되는 거 괜찮습니까? 게다가 여기는 얼마죠? 아, 사분의 루트 십오, 그쵸? 여기 사분의 루트 십오, 이분의 루트 십오 아닌가요? 잠시만요. 아, 이분의 일. 그러면 사 마이너스 사분의 일, 이분의 루트 십오 되는 거 이해가죠? 오케이. 그럼 우리는 선분, 어, 누구를 구할 수 있냐면 지이의 길이를 구할 수 있겠다. 되는 거 맞죠? 선분 지이는 피타고라스 가려고. 선분 지이의 길이는 루트 어떻게 가면 되는 거야? 아, 사분의 음, 십오 플러스 구 되는 거 괜찮나요? 어? 그럼 이십사니까 이거 루트 육 되는 거 아닙니까? 아, 그러니까 여기 지금 루트 육 하나 구해냈습니다. 그리고 나서 삼각형 G, C, E를 봐야 되겠다. 괜찮죠? G, C 세 변의 길이 다 나와 있잖아. 삼각형 누구를 볼 거라고? G, C, E에서 볼 거라고. 그러면 코사인 알파를 구할 수 있죠. 코사인 파이마 알파니까 코사인 알파는 자 마이너스 달고 가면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이, 삼, 루트 육분의 구 더하기 육이니까 십오 마이너스 이십사. 그러면 마이너스 구 되는 거죠. 그럼 이렇게 약분해가지고 삼 되는 거 이해갑니까? 그러면 이 루트 육분의 삼 되는 거 이해가죠? 마이너스. 오케이. <laughs> 어? 잠깐만요. 어, 코사인 알파는 아, 그러면 여기서 오케이. 어떻게 갔어야 되냐면 잠시만. 코사인 알파는 플러스 되는 거죠. 그치, 마마가 되는 거니까. 아, 큰일 날 뻔했네. 코사인 파이마 알파를 갔던 건데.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 마이너스 달고 왔으니까 사인 알파를 구하면 되는 거죠. 이제 사인 알파는 그러면 이 루트 육분의 이십사에서 얼마 빼? 구 빼는 거니까 루트 십오 되는 거 괜찮나요? 우리가 지금 알고 싶은 게 누구냐면 삼각형 G, H, C. 큰 삼각형 보이나요? 거기서 지에이치씨에서 어, 사인 세타분의 지에이치는 그렇게 가야 되겠다. 잠깐만, 삼각형. 아, 삼각형 에이치지씨에서 우리한테 구하라고 하는 게 지에이치였거든요. 그 지에이치의 길이 사인 세타. 사인 세타가 얼마냐면 오분의 사 보이죠? 저 위쪽에. 그거는 그치? 아, 그 다음에 여기 아까 파이마 알파가 있고요. 삼각형, 아, 사각형 에이치지이씨가 내접하는 내접사각형이니까 여기가 알파였단 말이야. 그러니까 사인 알파, 사인 알파가 방금 얼마라고 구해놨죠? 그치? 이 루트 육분의 루트 십오라고 구해놨는데 그거 분의 이 루트 육 지금 이렇게 써있는 거랑 똑같잖아. 맞죠? 그러니까 지에이치는 식만 정리하면 되는 거잖아. 어디? 루트 십오분의 이십사 있고요. 거기다가 곱하기 오분의 사 계산해라 이 말하고 똑같은 거죠. 그러면 오 루트 오분의 구십육 되는 거 맞습니까? 아, 잠깐만요. 오 루트 오분의, 아, 잠깐만. 아, 이십사. 맞죠? 어, 구십육. 아, 여기가 십오구나. <laughs> 깜짝 놀랐네요. 뭔가 이상해가지고. 그러면 오 루트 십오니까 여기는 오 곱하기 십오. 오 곱하기 십오분의 지금 이십사 곱하기 사 곱하기 루트 십오. 아, 이거 삼으로 약분하고 가려고. 그러면 이십오분의 삼으로 약분했으니까 팔, 사, 삼십이 루트 십오. 답이 있을까요? 답이 사 번에 보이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칠십 번 가겠습니다. 그림과 같이 선분 에이비의 길이가 삼, 선분 비씨의 길이가 이, 그리고 코사인 비에이씨, 비에이씨. 그러니까 이 각을 세타라고 하겠습니다. 여기 세타. 그랬더니 그 코사인 세타가 팔분의 칠이래. 그러면 선분 에이씨의 길이 그냥 갑니다.
어디 아, 코사인법칙 가면 사는 에이씨의 제곱 플러스 구 마이너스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선분 에이씨 곱하기 팔분의 칠 되는 거 이해가죠? 이렇게 약분해서 사, 양변에 사 곱하니까 사 에이씨 제곱 마이너스 칠, 삼, 이십일 에이씨 넘어오니까 플러스 이십은 영 되는 거 괜찮습니까? 그러면 사, 일 여기는 오, 사 마마. 그래서 선분 에이씨의 길이가 얼마거나 사분의 오이거나 근데 각 B가 지금 둔각이죠? 그냥 선분 에이씨가 삼보다 크다라고 나와 있으니까 에이씨의 길이는 사. 그럼 이거는 이등분 돼 있으니까 이. 그러면 여기는 우리가 선분 누구 연결해서 에이디 연결해가지고 닮은 삼각형 가게 되면 여기서 이제 어떤 공식이 나오는 거야. 그치? 아, 어, 엠비 곱하기 엠디는 엠에이 곱하기 엠씨라는 공식이 있는데 그 전에 그럼 엠비를 구해야 되겠네요. 그렇다면 삼각형 누구에서 엠에이비에서 먼저 엠비의 제곱은으로 시작해야 되겠다. 그쵸? 엠비의 제곱은 삼, 삼은 구, 이는 사, 십삼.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삼 곱하기 팔분의 칠. 이렇게 약분되니까 십삼에서 얼마 빼는 거야? 이분의 칠, 아, 이분의 이십일 빼는 거니까 이분의 오 되겠네요. 그럼 여기는 루트 이분의 루트 오 되는 거 괜찮습니까? 그럼 이제 아까 가려고 했던 그 공식 갑니다. 이 곱하기 이, 엠에이 곱하기 엠씨는 엠비, 루트 이분의 루트 오 곱하기 엠디. 문제가 엠디 물어봤거든요. 그러면 엠디는 자, 오로 아, 루트 오 유리화까지 하면서 갈게요. 그러면 얼마? 사 루트 십 되는 거 괜찮습니까? 오분의 사 루트 십. 답이 몇 번에? 삼 번에 보인다. 자, 그 다음 칠십일 번 갑니다. 중심각이 오, 반지름의 길이가 루트 어, 십인 원에 내접하는 예각삼각형에 대해서 자, 오에이비 이 넓이를 에스원이라고 하고 오씨에이를 에스투라고 할 적에 자, 이런 식이 하나 성립하고 선분 비씨의 길이가 이 루트 오다 그랬는데 여기 지금 반지름이 전부 다 죄다 루트 십이었던 거잖아. 그러니까 여기는 직각이다. 되는 거 괜찮습니까? 그러면 우리는 여기다가 어, 각을 알파, 이 각을 이분의 삼 파이 마이너스 알파 이렇게 쓸 수 있겠네요. 아, 이분의 파이 하나 빼낸 거니까. 이해가지? 아, 그렇다면은 자, 삼 에스 원 그랬으니까 삼 곱하기 에스 원 이분의 일 곱하기 두변 사인 끼인각 그러면 사인 알파 되는 거 괜찮죠? 그거랑 누가 똑같다고? 사 곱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 십 곱하기 아, 사인 이분의 삼 파이 마이너스 알파는 코사인 알파 되는 거 괜찮습니까? 이분의 일 곱하기 십은 사라지고 그러면 지금 탄젠트 알파가 얼마라고 알려준 겁니까? 삼분의 사이다 이렇게 알려준 거니까 지금 알파는 그치 둔각인 거잖아. 그러니까 몇 사분면이야? 제, 아, 잠깐만요. 탄젠트 알파는 삼분의 마이너스 삼분의 사였어야 되는데 맞죠? <laughs> 어, 그치, 그치. 탄젠트 알파가 삼분의 사인데 이건 알파 자체가 지금 둔각이었기 때문에 마이너스 달고 갑니다. 그러면 어차피 아, 제 이 사분면에 존재하는 각이니까 그쵸?
그러면 이렇게 해서 지금 여기가 마이너스 삼, 사, 여기가 오 가는 거니까 사인 알파는 답이 얼마? 오분의 사. 코사인 알파는 답이 얼마? 마이너스 오분의 삼 이렇게 갔을 거라고. 문제는 선분 에이비가 얼마니? 그랬는데 우리는 알파, 사인 알파 알면 돼. 아, 잠깐만요. 코사인 알파 알면 되는 거네. 그쵸? 어, 선분 에이비의 제곱은 어떻게 갑니까? 그쵸? 십 더하기 십, 이십, 마이너스 이 곱하기 십 곱하기 코사인 오분의 삼 플러스 되는 거 이해가지? 이 가는 거니까 삼, 사, 뭐야, 사, 삼, 십이. 그러면 삼십이 되는 거 이해가죠? 따라서 선분 에이비의 길이는 사 루트 이 되어서 답은 몇 번에? 삼 번에 있더라. 자, 그 다음 칠십이 번. 자, 그림과 같이 선분 에이비의 길이가 오, 선분 비씨의 길이가 사. 코사인 에이비씨, 에이비씨 그랬으니까 여기 뭐 이 세타 되는 거죠? 네, 아, 여기 뭐 알파 알파 이렇게 갈까요? 여기 또 베타 베타 이거 나오니까 삼각형의 두 대각의 합은 이웃하지 않은 외곽과 같으니까 여기는 알파 플러스 베타 되는 거 이해가죠? 오, 그 다음에 호 씨이에 대한 원주각이 알파니까 여기도 알파 되는 거 괜찮습니까? 호 A, 아, 비씨에 대한 원주각이 이 베타니까 여기도 그러면 이 베타 되는 거 괜찮습니까? 그 다음에 또 알 수 있는 거 있을까요? 두 대각의 합은 음, 아, 삼각형 여기를 F라고 하겠습니다. A, B, F에서 두 대각의 합은 이웃하지 않은 한 외곽과 같으니까 이 각은 알파 플러스 이 베타 되는 거 괜찮죠? 음, 그러면 아, 또 알 수 있는 거 있을까요? 어, 이 베타. 아, 그 다음에 호 에이이에 대한 원주각이 알파니까 그럼 여기도 그럼 알파 되는 거 괜찮습니까? 아, 그러면 어, 이변의 길이하고 이변의 길이가 같네요. 선분 이에이는 선분 이씨, 이에이는 이씨. 어, 니은 벌써 나왔고요. 선분 에이씨의 길이는 그치, 코사인, 지금 코사인 이 알파가 얼마라는 거 팔분의 일이다 라고 나와 있으니까 자, 기역 먼저 갈게요. 선분 에이씨의 제곱은 이십오 플러스 사십일 마이너스 이 곱하기 사 곱하기 오 곱하기 팔분의 일 되는 거 괜찮습니까? 그럼 이렇게 약분될 거니까 오 빼면 이십. 그러면 육십, 에, 아이고, 사, 이거 사십일 뭡니까? <laughs> 산수계산을 해버렸네요. 십육, 십육. <laughs> 쏘리. 그러면 삼십육 되는 거 이해가죠? 따라서 선분 에이씨는 얼마라는 거? 육이라는 거. 그러면 기역은 정답이네요. 자, 그 다음에 어디 또 누가 있나? 아, 삼각형 에이이디도 이등변이구나. 그러면 선분 누구도 디이의 길이도 얘네랑 똑같았네요. 까지 괜찮습니까? 아, 여기다가 선분 아, 이디의 길이도 서로 같았다라고 하는 거 다 이등변이었으니까 그러면 어디 보자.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자, 디귿 구할 건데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먼저 보겠습니다. 뭘 볼 거냐면 코사인 이 알파가 아까 팔분의 일이다 그랬는데 잠시만요. 아, 원에 내접하는 내접사각형이니까 여기 각, 각 에이이씨를 우리가 뭐라고 쓸 수 있어? 파이 마이너스 이 알파라고 쓸 수 있네요. 근데 선분 에이씨가 누구였어? 그쵸, 육이었죠. 그러니까 내가 그 삼각형으로 봐야 되겠다. 삼각형 이에이씨에서 이 에이씨에서 이등변 삼각형이잖아. 근데 선분 에이씨가 육이니까 삼십육은 자, 모르는 그 길이를 x제곱이라고 하면 x라고 하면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제곱 곱하기 아, 코사인 파이 마 알파, 아, 파이 마이너스 이 알파니까 팔분의 일은 팔분의 일인데 마이너스 붙이고 가야겠죠. 그러면 사 가는 거니까 사분의 구, 사분의 구 x의 제곱이 삼십육 하는 거 괜찮나요? 약분하니까 사 되면서 x제곱이 십육이니까 x가 사였다. 그러면 이디의 길이 자체를 내가 지금 이에이, E, C, 이디가 다 똑같았던 거잖아. 팔, 아이고, 그러면 팔분의 삼십일 아니고요. 이 길이는 사였다. 그래서 답은 그느 이 번이 답이겠습니다. 너무너무 수고하셨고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공유 부탁합니다. 제발.